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오늘 사건은 정말 반전의 충격이 이어집니다. 구독하고 보시면 더 감사하겠죠. 물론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서 북쪽으로 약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한 작은 농촌 마을 아마다. 전체 인구가 천칠백 명 정도 되는 아담한 마을입니다. 그렇다 보니 한 집 건너면 주민들끼리 다 알 정도로 아주 친밀도가 높은 곳이죠. 그래서였을까요? 웬만해선 대문을 잠그는 집이 거의 없었고 마을에 상주하는 경찰도 단 두 명이 전부였습니다. 참고로 이곳에서 마지막으로 발생한 강력 사건은 천구백칠십삼 년 기록이 전부였을 정도죠. 이 마을에 살던 열네 살 소녀 에이프릴 밀삽은 엄마 제니퍼, 양아버지 데이빗, 그리고 보더콜리 강아지 페닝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저녁 여섯 시, 에이프릴은 그날 강아지와 함께 산책에 나섰습니다. 때마침 선선한 기온이라서 가볍게 걷기에 딱 좋았는데요. 게다가 이 동네에는 산책로가 잘 만들어져 있어서 에이프릴처럼 저녁 산책을 즐기는 주민들을 종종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산책을 나간 지 한 시간 반이 지난 저녁 일곱 시 반. 평소 같으면 집에 왔을 에이프릴이 전화도 받지 않고 연락이 안 되자 엄마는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딸 친구들에게 연락을 돌리게 되는데 그 중에는 딸의 남자친구인 오스틴도 있었죠. 전화해보니까 오스틴은 뭐 친구들과 함께 있다면서 엄마의 연락을 받고서야 에이프릴에게서 온 문자를 확인합니다. 내용을 보니까 나 지금 막 납치당할 뻔했어 라는 에이프릴의 문자가 남겨져 있었어요. 발신 시간은 저녁 여섯 시 이십팔 분. 심상치 않았죠. 그래서 바로 전화를 걸었는데 음성으로 넘어갈 뿐 아무런 대답은 없습니다. 같은 시각, 에이프릴이 지나간 산책로에서 자전거를 타고 있던 부부가 이상한 장면을 목격합니다. 보더콜리 강아지 한 마리가 혼자 떠돌면서 시끄럽게 짖고 있는 겁니다. 목줄이 채워져 있어요. 그런데 주인이 보이지 않았는데요. 걱정이 된 부부가 가까이 다가가는데 근데 강아지가 이 부부를 막 돌아보면서 그들을 어딘가로 이끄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결국 부부가 강아지를 따라 나섰고 그렇게 도달한 곳에 머지않아 한 여성의 시신을 발견합니다. 열네 살 에이프릴이었죠. 강아지는 그녀의 반려견 펜이었습니다.
잠시 후 구일일이 출동했고 보니까 이미 사망한 에이프릴의 옷은 찢어져 있었습니다. 머리에는 단단한 무언가로 내리친 듯 상처를 통해 많은 피가 흐르고 있었죠. 부검을 해보니까 사인은 질식사였습니다. 누군가 발로 그녀의 목과 가슴을 강하게 압박했던 정황이 드러나는데요. 특히나 목에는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운동화 자국이 남겨 있었죠. 이 참혹한 살인사건에 평화롭던 시골 마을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니, 누가 도대체 열네 살 소녀를 이렇게 잔혹하게 살해한 걸까요? 그 충격과 반전의 전말이 이제부터 밝혀집니다. 가장 처음 유력한 용의자로 떠오른 건 에이프릴의 남자친구 오스틴이었습니다. 하필 여자친구 문자를 한 시간 넘도록 보지 못했다는데 이게 영 수상했던 거죠. 오스틴은 친구와 놀다가 바빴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실제로 조사 결과 식당 씨씨티비에서 그 모습이 포착되면서 알리바이가 성립됩니다. 거짓말 테스트도 문제없이 통과했고 결국 수사선상에서 제외돼요. 그런데 이 사건은 용의자를 특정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사건 현장 그리고 피해자의 몸에서 범인의 디엔에이가 전혀 검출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목과 가슴을 압박했지만 지문 이게 남아있지 않아요. 오직 발자국뿐이었어요. 그래서 경찰은 작은 증거라도 확보하기 위해 에이프릴의 소지품을 찾는 데 주력했죠. 그리고 마침내 이 시신이 발견된 지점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에이프릴의 휴대전화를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마침 그때 전화가 낙엽 안에 숨겨져 있었어요. 범인이 일부러 이렇게 둔 거죠. 그렇다면 이 안에 뭔가 결정적인 단서가 있지 않을까요? 경찰은 에이프릴의 통화 기록, 문자 내역 다 꼼꼼히 살폈습니다. 안에는 남자친구와 주고받은 문자 외에 사실 뭐 특별히 의심할 만한 정황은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포기하진 않았습니다. 계속 핸드폰을 들여다보던 경찰이 문득 한 어플에 주목하는데 그건 스포츠 러닝 앱입니다. 운동을 즐겨 하시는 분이라면 익숙할 수도 있는데 이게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사용자의 러닝 코스, 또 스피드, 타임라인을 자동으로 기록해주는 어플이었죠. 불행 중 다행으로 에이프릴이 산책을 갈 때 이 앱을 켜뒀고 이게 자동으로 실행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어플 기록을 살펴보니까 저녁 여섯 시쯤 집을 나선 후 에이프릴은 시속 일 점 육 킬로미터 속도로 산책을 즐겼습니다. 아주 빠른 속도는 아닌 거죠. 그리고 여섯 시 이십 분쯤 기록상 걸음이 눈에 띄게 빨라진 게 포착됩니다. 그리고 그때로부터 팔 분 후에 에이프릴이 남자친구에게 내가 납치당할 뻔했다라는 문자를 보낸 정황이 딱 일치했죠. 즉 그녀가 어떤 위협을 느꼈고 누군가를 따돌리기 위해 걸음을 서둘렀다고 추정됩니다.
문자를 보낸 직후 기록상 그녀는 산책로에서 방향을 틀어서 다시 집 쪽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인 여섯 시 삼십오 분 지피에스상 같은 자리에서 격렬한 움직임이 관찰되었죠. 바로 이때 무슨 일이 벌어진 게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사망 추정 시각 이후에도 어플은 계속해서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 범인이 에이프릴의 핸드폰을 챙겼기 때문이죠. 속도를 보니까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 이건 사람이 달릴 수 있는 스피드가 아닙니다. 즉, 걸어간 게 아니라 차나 오토바이를 이용한 흔적이었죠. 이건 엄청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찰은 구글 맵에 기록된 범인의 이동 노선을 추적하게 되는데 그 결과 길에 버려진 에이프릴의 가방을 발견합니다. 정말 스릴 넘치는 추적이죠. 하지만 아쉽게도 이후 핸드폰이 버려졌고 그 다음으로 범인의 이동 경로를 알 방법은 없습니다. 어쨌든 이 에이프릴이 켜둔 피트니스 앱이 수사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경찰은 핸드폰이 밝힌 노선, 시간을 이용해서 부근에 있는 목격자들을 수색하기 시작했어요. 워낙 작은 마을이잖아요. 그래서 이미 주민들의 관심이 뭐 초집중된 상태였고 이때 들어온 제보만 천 건에 달했습니다. 물론 허위 제보도 있었지만 다행히 유의미한 몇 명의 목격자를 추려내는데 성공합니다. 말을 들어보니까 이들이 공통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하얀색과 파란색이 섞인 오토바이를 타고 가던 남자를 떠올립니다. 이 오토바이를 다들 이렇게 유독 기억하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 원래 이 산책로에 오토바이 진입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주민 한 명은 뭐라고 하냐면 어떤 남자가 에이프릴로 보이는 어린 여성과 말다툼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까지 말했고요. 또 다른 목격자는 그 낯선 남자가 오토바이를 숲속에 세워두고 몸을 떠는 것 같았다라고 진술합니다. 경찰은 이 목격자들의 증언을 조합해서 남자의 몽타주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부검 결과를 종합해 본다면 용의자는 자신이 쓰고 있던 헬멧으로 에이프릴의 머리를 강하게 내려친 후 정신을 잃은 그녀를 길가에 끌어내 강간을 시도한 듯 보였죠. 이후 그녀를 버려둔 채 오토바이를 타고 유유히 현장을 떠난 겁니다. 그러다 중간에 핸드폰을 버린 거고요. 한편 계속 어플 기록을 추적하던 경찰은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이동했던 노선 중 씨씨티비가 있는 도로를 찾아냅니다. 딱 보니까 그날 여섯 시 사십구 분에 오토바이를 쓴 사람이 포착이 돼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헬멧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정확히 얼굴을 식별할 수는 없었습니다.
끈질긴 수사는 계속됩니다. 그리고 신이 도왔던 걸까요? 경찰 한 명이 우연히 근무를 끝내고 집에 가던 중에 딱 길가에 서 있는 하얀색과 파란색이 섞인 오토바이 한 대를 발견한 겁니다. 이게 목격자들이 말했던 거와 아주 유사했어요. 그는 바로 이게 세워진 집 대문을 두드렸죠? 집주인이 나오더니 아, 이 오토바이가 친구 건데 잠시 맡기고 간 거다 라면서 주인의 정보를 줍니다. 그렇게 알아낸 소유자는 제임스 벤 칼리즈. 아마다 마을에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여자친구와 함께 살고 있었고 세 살짜리 아들이 있는 서른두 살의 남성이었죠. 우선 경찰은 제임스의 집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몇 가지 질문을 하게 되는데 제임스가 경찰 조사에 아주 협조적인 태도를 보였어요. 살인사건 당일 자신이 아마다 마을 산책로를 지나갔다라는 것도 순순히 진술합니다. 동생이 그 마을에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기는 여섯 시쯤 도착을 해서 여덟 시까지 두 시간 정도 머물다가 떠났다라고 설명했죠. 경찰이 또 다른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날 무슨 신발을 신으셨죠? 제임스는 흔쾌히 운동화를 보여줍니다. 우선 에이프릴의 부검에서 발견된 발자국, 그건 나이키 조던 운동화였습니다. 하지만 제임스가 보여준 건 전혀 다른 브랜드였죠. 결국 경찰은 물증을 찾지 못한 채 그의 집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찜찜한 느낌은 쉽사리 가시지 않는데요. 다음날 경찰이 다시 제임스를 찾아갔고 이 알리바이를 좀 더 확실하게 입증하기 위해서 진술서를 좀 써달라라고 요청하게 되는데 이날 제임스는 웬일인지 바쁘다 하면서 진술서를 거절합니다. 하루아침에 백팔십 도 바뀐 태도가 더 수상하죠. 사실 무엇보다도 여러분, 경찰이 만들어 놓은 이 몽타주와 제임스의 외모가 상당히 유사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체포를 할 수는 없어요. 이후 경찰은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그가 어디에 있었는지 이 알리바이를 꼼꼼히 조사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건 당일 여섯 시에 동생 집에 있었다라는 진술이 거짓이라는 걸 밝혀내요. 어떻게 밝혀내냐면 휴대폰을 압수해서 위치 추적을 해보니까 동생 집이 아닌 사건 현장에서 꽤 가까운 주유소에 있었던 겁니다. 그 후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사건이 벌어졌으니까 이건 충분히 의심스러운 정황이었죠. 마침내 경찰이 수색영장을 발부받아서 제임스 집을 본격적으로 수색하는데 역시나 여기서는 증거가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집을 둘러보던 중에 마리화나를 키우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죄목으로 일단 제임스를 체포하게 되죠. 이후 본격적으로 압수한 핸드폰을 살펴보던 경찰이 와, 동영상 하나를 찾아냅니다.
그 영상에 계속 나온 것도 아니고 아주 찰나의 순간 제임스가 나이키 조던 운동화를 신고 있는 장면이 찍혀 있었죠. 아, 정말 너무 제가 설명하면서도 짜릿한데요. 더 살펴보니까 핸드폰에는 어린 여자를 꼬시는 법, 왜 어린 여자는 날 좋아하지 않나 같은 네, 약간 또라이 같은 검색 기록이 남아있었죠. 수사팀은 이런 다 증거들을 모았고 드디어 에이프릴 살인사건의 용의자로 그를 정식 기소합니다. 속 시원하게 해결될 줄 아셨겠지만 제임스 변호사 주장이 만만치 않습니다. 아니, 살인을 했다는 결정적인 증거, 그러니까 뭐 현장이나 에이프릴 몸에서 디엔에이나 지문도 없지 않냐. 이건 무죄다! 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겁니다. 검찰에서 디엔에이가 발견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는 그날 오토바이를 탔잖아요. 그 의상을 입었습니다. 오토바이 장갑, 헬멧, 뭐 긴팔, 긴바지 이런 걸로 다 무장한 상태였기 때문에 증거를 남기지 않을 수 있었다라고 설명했죠. 그리고 이때 제임스에게 굉장히 불리한 증언자 한 명이 등장합니다. 동거하던 여자친구 크리스탈. 사건 발생 다음 날이었어요. 새벽 세 시였는데 제임스가 헬멧과 신발을 소독제로 씻어내는 모습을 목격했다고 말합니다. 또 제임스가 그날 다섯 시에 집을 나가서 아홉 시에 돌아왔다고 했는데 이 시간대가 범행 타임라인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크리스탈은 제임스가 그날 나이키 조던 에어를 신고 있었다라는 증거로 페이스북에 올려진 그의 나이키 신발 사진까지 제출하게 되죠. 하지만 제임스는 쉽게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확실한 증거, 그러니까 살인을 했다는 확실한 증거가 없다면서 끝까지 무죄를 외쳐요. 법원은 어떻게 판결을 내렸을까요? 수많은 목격자들의 진술, 여자친구의 증언, 그리고 에이프릴의 앱이 가리키는 위치들, 핸드폰 위치 추적, 이 모든 종합적인 증거를 토대로 제임스에게 일 급 살인 유죄를 판결합니다. 아, 드디어 이 긴 여정이 시원하게 끝났고 정말 한편의 영화 같은 스토리죠. 하지만 열네 살 소녀 에이프릴의 죽음은 가족과 친구, 이 지역사회에 큰 슬픔과 충격을 남겼습니다. 자칫 미궁으로 빠질 뻔했던 사건이 그래도 그녀가 사용했던, 켜놨던 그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극적으로 해결됐고, 어, 또 상황이 이렇다 보니 언론은 에이프릴이 죽기 전 직접 자신의 살인자를 잡은 거다라고 보도하기도 했죠. 에이프릴 밀삽. 이제는 그녀가 편히 눈을 감고 영원한 안식을 취하길 바랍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